안녕하세요. 오늘 오픈마인드 채널에서는 경기도 화성에서 개발 중에 있는 송산 그린시티가 있죠. 그 안에서도 새솔동과 인접해 있는 국제 테마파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송산 그린시티에 대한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들과 권리 분석을 제공하고 있는데, 특히 화성은 인구가 증가하고 기업이 몰려드는 지역으로도 유명하죠. 투자적인 관점에서 아주 좋은 투자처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도 동측지구에 붙어있는 국제 테마파크에 대한 소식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기에 오늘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세계그룹에서는 현재 4조 5,700억 원대의 대규모 국제 테마파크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별도 법인을 설립했고요. 사업 이행보증금으로 수백억 원도 지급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그룹 핵심 계열사인 이마트마저 영업 부진에 시달리면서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국제 테마파크 사업이 예정대로 이뤄질지 우려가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리기 앞서 화성 국제 테마파크에 대한 정보를 짚고 넘어가 볼게요. 2019년 11월에 화성시 송산 그린시티 내 국제 테마파크 조성 예정지에서 비전 선포식이 진행됐는데요. 그 자리에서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은 세상에 없던 테마파크를 만들겠다고 말하기도 했죠. 국제 테마파크는 신세계가 4조 5,700여억 원을 투자해 경기 화성시 송산면 일대 약 127만 평 부지에 테마파크를 만드는 사업입니다. 말만 들어서는 감도 잘 오지 않는 규모죠. 이곳에는 최첨단 IT 기술이 접목된 놀이기구 중심의 어드벤처월드, 온 가족이 사계절 함께 즐길 수 있는 휴양 워터파크 퍼시픽 오디세이, 인근 공룡알 화석지와 연계한 공룡 테마 쥬라기 월드, 그리고 장난감과 캐릭터로 꾸민 키즈파크인 브릭앤 토이킹덤까지 4가지 콘셉트의 테마파크와 천실 규모 호텔 및 쇼핑 공간을 포함한 체류형 복합시설을 갖춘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1년에 착공해 2026년 1차 개장을 하고 2031년에 전체 오픈을 계획 중인데요. 전체 개장 시 연간 방문객 1,900만 명, 약 70조 원 경제 유발 효과와 1.5만 명 직접 고용을 비롯해 11만 명 고용 유발 효과가 발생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사업 주체는 신세계프라퍼티 컨소시엄으로 신세계프라퍼티가 지분 90%, 신세계건설이 지분 10%로 참여했고, 컨소시엄은 지난 4월 한국수자원공사와 사업협약을 체결하고 개발사업자 지위에 올랐습니다.
이 엄청난 국제 테마파크는 어떤 소식들이 있을까요? 신세계그룹은 지난 9월 신세계화성이라는 법인을 설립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신세계그룹 측은 공식적으로는 이 사실을 밝히지 않았지만 화성 국제테마파크 사업을 위해 설립한 별도 법인으로 보입니다. 자본금 8억 원에 설립된 신세계화성은 부동산 개발, 백화점 사업, 리조트업, 유원지 및 테마파크업을 사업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또한 신세계그룹은 화성 국제테마파크 사업협약 체결에 따른 협약 이행보증금 600억 원을 증권 형태로 납부했습니다. 신세계 측이 사업을 포기하거나 협약 이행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이 600억 원을 실제로 지급해야 합니다. 수정항공사 측에서는 계획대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 인허가 등 사업을 위한 행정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순조롭게 잘 진행될 것 같았던 국제 테마파크 사업에도 우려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문제는 자금 마련과 수익성입니다. 화성 국제테마파크 사업을 위해 대규모 투자가 필수적인 데다 투자금 회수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려 5조 원에 가까운 투자가 이뤄지는 화성 테마파크는 신세계 프라퍼티가 그간 진행해온 사업 중 가장 큰 규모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대규모 테마파크 사업의 수익성에 대한 우려가 있는 데다 전염병 사태의 여파로 유통업과 엔터테인먼트 업황이 빠르게 바뀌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세계 프라퍼티의 기업 규모나 현금 창출 능력을 고려했을 때 자금 조달 방식에 관심이 모이는데요. 신세계 프라퍼티는 2019년 말 기준 자본금 1218억 원에 61억 원의 당기순손실을 냈습니다. 결국 화성국제테마파크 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신세계그룹 지주사격인 이마트의 지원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죠. 신세계 프라퍼티는 복합 쇼핑몰 사업 등을 추진하며 지금까지 이마트로부터 1조 4,100억 원을 지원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마트의 상황도 좋지 않은 것은 마찬가지인데요. 이마트는 창사 이래 2019년 최초로 적자를 낸 뒤 지난 2분기에는 영업손실 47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마트는 실적 부진을 타개하기 위해 2019년 정기 인사 시기를 앞당기고 외부 인사인 강희석 이마트 대표이사를 영입했습니다. 정용진 부회장이 직접 챙겼던 전문점 사업도 대대적으로 정리했습니다. 만물잡화 전문점 삐에로 쇼핑이 철수했고 드럭스토어 부츠도 순차적으로 문을 닫았기에 많은 어려움이 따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울한 소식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신세계그룹은 화성국제테마파크 부지에 들어서는 6천 가구의 공동주택 분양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공동주택 사업은 수자원공사가 부지 조성 및 기반 사업을 맡고 신세계 측이 시공과 공급을 맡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사업 호재로 이미 화성국제테마파크 인근 부동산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고 하는데 바로 그 주인공은 새솔동이겠죠. 실제로 새솔동의 아파트를 비롯한 주택들의 가격이 많이 상승했고 그 중에서 사례를 보자면 송산그린시티 대방 노블랜드 3차는 최근 실거래가에서 6억 원대를 기록할 만큼 부동산 가격이 크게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신세계프라퍼티 측은 계약 이행 보증금을 납부하고 사업을 단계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별도 법인 설립이나 그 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단계에서 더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송산그린시티의 이슈들 중에서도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신세계그룹의 국제테마파크 사업은 송산그린시티의 지가들을 크게 올릴 수 있는 호재로 작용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사업 진행에 큰 무리가 없기를 바라면서 오픈마인드 채널에서는 계속해서 송산그린시티의 소식들과 권리 분석을 정확하고 알기 쉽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